본인이 과하다는 걸 몰라요. 그거를. 익숙해짐에 절대 속지 말라는 거예요. 누구 실장, 아, 콧대 좀 낮춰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어떻게 얘기해, 그거를. 어떻게 얘기해. 재밌겠는데?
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네, 김보라님 맞으시죠?
인사부터가 되게 가식적인데? 정말 친절한데 영혼 없는, 자기 마실 건 또 다 마시고 자기 할 것.
저희가 미간에 애교살이 있어요.
아니, 기본적으로 환자를 응대할 때는 자기 마시는 건 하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게 너무 비대칭이 심하시니까 그런 부분들은 하시는 게 네.
근데 이게 사실은 너무 비대칭이 심하다라는 게 누구나 비대칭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. 다 비대칭이 있어요. 근데 이런 걸 한번 지적받고 나면 그게 또 계속 신경 쓰이긴 하거든요. 그러실 필요는 없어요. 그거에 대해서 현혹되고 비대칭 이런 거는 현혹될 필요는 없고, 판단을 남의 판단을 마치 내 주관을 가지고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이고.
아, 애교살이 눈밑 지방 배배치를.
근데 랄랄 이분도 애교살을 좀 넣은 것 같긴 한데, 저 직원 중에 한 명이 나름대로 되게 유명한 병원에 수술을 했는데 괜찮아요, 모양이. 근데 자꾸 나한테 더 해달라는 거예요. 과하게 좀 수술 많이 한 인상을 저는 썩 좋아하지 않거든요. 이 친구 얼굴에서는 지금 이 정도는 나는 괜찮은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굳이 더 할 필요는 없다고 해서 자꾸 이제 원장님 제가 돈 내고 할게요. 그런데도 나 이제 말 돌려요. 그래? 저 점심 뭐 먹지? 아, 진짜 우리 그때 내가 까먹었던 거 얘기했던 거, 아, 맞아. 그러면서 이제 좀, 그럼 좀 말 돌려요, 그냥.
네, 아직 안 넘었어요.
여러 가지 수술을 할 생각이 있는 거면 시간과 효율의 문제인데, 예를 들어서 수술만의 시간이 아니라 그 준비 프로세스와 설명과 이런 게 곱하기 2배가 된다고 본다면, 한 번에 끝나면 어쨌든 그 과정이 한 번에 통합이 되게 되면 수술 시간만 플러스가 되는 거지 환자 안내하고 그런 시간들이 줄게 되는 거잖아요. 병원도 효율을 높아지게 하는 게 맞잖아요. 비용적인 문제면 당연히 나눠서 하는 게 맞지만 어차피 하려고 생각한다면 한 번에 하는 게 환자 입장에서 효율 면에서는 좀, 아, 이런 얘기하면 또 나도 upselling하는 걸로 생각할까 봐. 아, 이 원장님이야. 이 사람이 원장이에요, 이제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자, 가까이 와보세요.
가까이서 봐야죠.
절개는 잘 됐는데,
잘 됐는데라고 얘기한 건 자기가 했으니까 잘 됐다고 얘기를 하는 건데,
전반적으로 다 무너졌어. 좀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어요.
왜 문제가 되지?
함몰한 거 튀지 않을.
이게 일반적인 성형하는 의사들의 프로세스가 정답을 이미 그냥 갖고 얘기를 해버리잖아요. 혹시 함몰된 게 신경 쓰이세요? 아니요. 얘기를 하고 주고받고가 돼야 되는데 정답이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는 이런 게 일반적인, 그래서 저한테 상담 오시면 환자분들이 되게 당황하고 싫어하는 이유가 자꾸 질문을 많이 물어보니까 왜 자꾸 질문을 해? 저는 개개인적으로 1대1 대화를 하면서 뭐를 원하는지, 근데 이건 있어요. 제 머릿속에서도 절대적인 어떤 좀 기준의 미의 기준은 있어요. 완성도가 있는 게 뭔지는 알고는 있죠. 그렇지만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라고 얘기하는 거는 저는 정답은 아닌 것 같다는 거죠.
그건 효과가 없어요. 다른 데서 그거 추천 많이 하는데 그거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.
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, 저는 지금 계속 환자분들하고 부딪힌다고 하기엔 좀 모호하지만, 원장님은 주로 코 수술할 때 귀연골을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다른 데서는 기증늑을 하기로 했는데 왜 다르죠? 과한 걸 원하지 않으시지 않았나요? 그럼 저는 그거를 판단해서 귀연골로 될 것 같으니까 얘기를 한 거고, 이 병원에서는 그걸 갖고 안 돼요 라고 얘기했던, 본인이 그걸로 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니까 그런 건지, 아니면 기증늑을 해서 upselling을 하려고 했던 게 이유인 거지, 저는 사실 알 수는 없어요. 제가 주로 그렇게 하는데 너무 잘못되고 문제가 많았으면 사실 안 좋은 후기들이 많이 있었겠죠. 그렇지 않으니까 나는 할 수 있으니까 하는 거죠. 논리적으로 환자한테 이해를 하게 설명을 해야 되는, 논리적으로 상담을 못하고 컷해버리면 이해가 잘 안 가죠.
여기 예뻐질 거예요. 그리고
환자분들께 병원에 왔을 때 실장이 조금 마음에 안 들어서 병원 안 하고 싶고 그러면 총괄 부장한테 실장 변경 요청을 해서 자기 마음에 맞는 실장, 왜냐하면 원장을 변경하는 거는 결과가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실장 변경을 요청하는 게 좋겠다. 우리 실장들이 굉장히 기분 나쁠 수 있겠지만 환자분들이 와서 원장님, 실장님이 그랬는데 뭐 어쩌고저쩌고, 수술 누가 할 거예요? 제가 할 거예요? 실장이 할 거예요? 원장님이 하시죠? 그럼 실장 얘기는 좀 무시해 주세요. 실장의 얘기를 듣고 그거에 현혹돼서 하지 말라는 거죠. 다른 사람들이 이거 보고 조회수가 이렇게 많이 나온 거는 공감의 요소가 되게 많다는 거예요. 나도 이런 실장이면 나 안 하고 싶을 것 같아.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공감이 전혀 되지 않는다면 조회수 이렇게 안 나와요. 그 조금 더 과장되긴 했지만 성형외과에 대한 사람들 인식이 어떤지에 대해서는 적나라하게 나온 거고, 뭐 현실은 받아들여야죠. 뭐 재미있는데 씁쓸해요. 많이 씁쓸하고 어쩌겠어요. 우리는 뭐 해도 욕먹는 사람이라니까요. 뭘 해도 욕먹어요.